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대대적인 개각을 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진 가운데 이 장미란 체육부 2차관도 내년 총선에 출마하면서 그 후임에 축구 국가대표인 이영표 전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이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장미란 차관의 경우에 더불어민주당의 5선 이 안민석 의원이 있는 경기 오산을 비롯해서 고향인 강원도 원주 등도 거론되고 있다고 하는데, 자, 그런데 이 장미란 차관이 자, 이 안민석 의원이 있는 이 지역구에 출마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하니까 지금 온라인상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 장미란 이 차관이 출마해서 제발 안민석을 떨어뜨려 달라, 안민석을 보이지 않게 해달라, 자, 안민석을 번쩍 들어서 이 오산 밖으로 던져달라, 안민석이가 텔레비전에 나오지 않게 해달라, 이런 요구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장미란 선수, 이 역도에서는 그야말로 영웅적인 이 존재입니다. 한국 역사, 역도의 새 역사를 기록했던 인물이고, 자, 교육열도 대단해서 경기 용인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체육학과 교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도에는 미국 오하이오주 대학교 켄트 주립대학교에서 스포츠 행정학 석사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장미란 자신의 장학재단도 운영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 공부면 공부, 운동이면 운동, 사회봉사면 봉사, 뭐 하나 빠진 것 없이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 차관이 되면서 체중이 쑥 빠져가지고 거의 못 알아볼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자기 관리도 아주 철저하게 잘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안민석이 지난번에 이 장미란 선수가 이 체육부 차관이 될 때, 그때 이 안민석이가 아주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장미란 차관이 지금까지 이 체육계 비리척결 등의 한국 체육개혁과 선진화를 위해서 노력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다. 그러면서 체육계 미투가 나올 수도 침묵하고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스포츠 영웅들이 정치적으로 소비되는 것은 불행한 일이다. 이렇게 견제를 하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스포츠에서 이 미투가 일어났을 때 그건 이 역도 분야가 아니었습니다. 또 그 당사자들도 장미란 선수와 알고 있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굳이 그렇게 엮는 것 자체부터 무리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미란 그 차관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안민석 의원의 지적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자, 이 염려해 주신 거라고 생각한다. 자, 그래서 그 소식을 접하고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염려해 주시니까 그만큼 더 열심히 해서 기대에 부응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안민석이 툭툭 건드린 거 완전히 딴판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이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품격이 느껴지는 반응이다. 안민석이가 또 당했다. 이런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헛지른 대답이었다 이렇게 했는데, 무엇보다도 이 안민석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지금 제발 안민석을 좀 떨어뜨려 달라는 이유가, 뭐 안민석뿐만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엉뚱한 주장을 하고, 자, 말이 안 되는 그런 이 억지 논리를 펴는 사람이 워낙 많지만, 이 안민석만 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이 이 탄핵 국면 때 이 최서원 씨에게 뭐 300조 이야기를 퍼뜨려갖고 박정희 대통령의 비자금이 흘러가지고 자기 최서원 씨 아버지부터 흘러 들어갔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본인이 그 자금을, 비자금을 찾겠다, 아마 최서원 씨가 독일에 여러 군데 쪼개가지고 숨겨놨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유럽 출장을 여러 나라를 다녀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막 질러놓고 그 당시에 분위기가 있을 때는 이게 진짜다, 사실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분위기를 고조시키는 그런 역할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지난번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고 난 뒤에 적폐몰이가 한창 일어났을 때 그때 갑자기 윤주호가 나타나가지고 이 안민석과 함께, 자, 그러니까 이 장자연 리스트를 봤다, 뭐 장자연과 가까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국회의원 이름 그 리스트에 보니까 이름이 이상한 사람이 있더라 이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또 한 번 더 이 보수 진영에 타격을 주려고 그렇게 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윤주호가 생쇼를 했고 거짓말을 하고 있다 하는 게 들통나면서 윤주호가 이 캐나다로 말하자면 도주하다시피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윤주호에게 그때 기자회견이라든지 방송 출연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주선했던 인물이 바로 안민석이다 이렇게 알려지면서 또 선전선동을 했다. 그러니까 이 안민석의 이 공갈, 거짓 뭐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비판을 받아왔는데, 그러자 이 안민석 있는 지역구에 나갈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야말로 이 장미란 2차관에 대해서 국민들이 대대적인 지금 응원을 보내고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미란 선수, 이 지금으로서는 이 안민석이가 있는 오산에 갈 수도 있고 또 비례대표 나갈 수도 있고, 그리고 고향인 원주나 장미란 체육관이 있는 경기도 고양 등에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많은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오산, 이 안민석이가 있는 곳에 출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니까 거의 대부분 댓글들이 안민석을 떨어뜨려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가운데 뭐 처럼회를 비롯해서 자, 우리 국민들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지금 공격을 하고 있고, 우리 국민들에게 비판, 말하자면 이 여당을 공격하면서 국민 전체에 말하자면 이 염장을 지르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을 잘 떨어뜨려 달라. 그렇게 해서 지금 다음 총선은 지금 국민들이 다수의 국민들의 말은 하지 않고 있지만, 그러나 직접 총선이 되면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맞춤형으로 이렇게 말하자면 공천을 하면 대부분 떨어질 것이다. 이 안민석과 장미란의 경우는, 자, 이 댓글에 보면 정상 대 비정상의 대결이다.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정상 대 비정상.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대한민국이 비정상이면 민주당 전체가 지금 비정상이 아닐까. 가짜를 진짜라고 하고 거짓말을 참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저 감옥에 가야 할 사람들이 지금 저기 버글버글 돌아다니면서 검찰을 탄핵하라, 검사를 탄핵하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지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국민들은 정말 열불이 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안민석이 다시는 현수막을 안 보게, 텔레비전에 나타나지 않게, 그래서 이 안민석을 제발 좀 떨어뜨려 달라. 자, 안민석을 좀 이겨달라. 자, 이런 걸 지금 여기 장미란 차관이 출마할지 여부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게 이제 언론에서 보도가 나니까 그만큼 분노가 폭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번에 이 최서원 씨의 딸인 정유라 씨도, 자, 도대체 이 안민석 씨가 우리 가족하고 무슨 원수가 있길래 계속해서 그런 거짓말을 퍼뜨리고 있나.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300억 관련, 300조 뭐 이런 관련해서도 지금 고소를 당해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안민석이가. 그래서 정유라 씨도 본인도 국회의원 할 생각 전혀 없지만, 그러나 안민석이가 출마한다면 그 지역구에 가서 안민석 낙마하는 운동을 벌이겠다. 떨어뜨리는 운동을 벌이겠다. 이렇게 할 정도로. 지금 우리 국민들이 그동안 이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 개개인에 있어서 잘 몰랐는데, 지난 문재인 5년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탄핵을 거치면서, 자, 민주당에 정말 국회의원 해서는 안 되는 자들, 감옥에 가야 할 자들, 또는 공적인 영역에서 전혀 나타나지 말아야 할 자들, 이런 사람들이 쫙 전개된 걸 봤습니다. 지금도 검찰개혁을 주장하면서 추미애라든지 뭐 조국이라든지 또 김용민이라든지 윤미향이라든지 김남국이라든지 뭐 이 말도 안 되는 김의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서 계속해서 개혁을 주장하면서 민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국민들은 분노를 터뜨리고 있는데, 거기에 맞는 사람들이 나와서 내년에는 꼭 민주당을 심판해야 된다. 자, 민주당이 지금 폭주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윤석열 정부를 무너뜨려갖고 무정부 상태를 만들려고 하듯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검사 탄핵, 또 그리고 제2, 제3의 이동 과정을 또 탄핵하겠다, 탄핵하겠다. 그러니까 그래서 윤석열 정부를 끌어내리겠다. 그리고 몰래카메라를 그 야권에서 몰래카메라를 들고 김건희 여사를 함정 취재해가지고 그것도 계속해서 지금 들고 있습니다. 그거 하니까 뭐 얘기하더라. 뭐 어떤 태도로 보이더라. 이렇게 해서 계속 선거 앞두고 또 부정적인. 지난번에 대선 때도 그렇게 하더니 또 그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이걸 보면 지금 이들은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공작을 하고 있고 공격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안민석의 지역구에 장미란 이 차관이 나온다 하니까 국민들이 그냥 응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영표 이 선수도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영표가 여기 제2 차원에 간다는 것도 대대적으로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이미지에다가 또 땀 흘리고 그 의미를 잘 아는 스포츠맨 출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도자 수업까지 받은 점이 아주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 대 비정상 이 구도가 딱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온라인상에서는 이 장미란 차관을 응원하는 물결이 그야말로 크게 일고 있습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